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이 돌을 맞아야 되는 죄인이라면 나도 동일하게 그 자리에서 돌을 맞아 죽어야 되는 죄인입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살인이며 지나가는 여인을 마음에 품는 것이 간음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살인하지 않고 간음하지 않은 자는 하나도 없죠. 이런 죽을 나를 십자가 은혜로 살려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내게 돌을 던지는 그도 그 십자가 생명의 복음의 은혜로 살려주시는 것이 공평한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1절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까? 오늘 예레미야 12장 말씀은 이 세상 모든 믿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질문하는 그 내용이라 하겠죠. 왜 악한 자가 또 형통하고 반역하는 자가 왜 평안하냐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은 의롭고 선하신 분이라는 것, 그것을 지금 예레미야가 고백하고 있죠. 근데 왜 이런 부당한 일이 일어납니까? 라는 그 의문이죠. 2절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악을 행하는 자들, 그들을 심어주셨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을 도우셨기 때문에 그들 뿌리가 든든해지고 열매를 맺은 거 아닙니까? 그들이 형통한 것, 그들이 평안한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 아닙니까? 근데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이 입으로만 이야기하지 마음은 하나님께 있는 자들이 아니다는 것, 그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게 예레미야의 그 하나님께 향한 질문이죠. 3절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지 않습니까? 제가 어떤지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감찰하시는 분 아니십니까? 저를 감찰해 보십시오. 제가 언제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은 적이 없습니까? 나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참고 인내하고 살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된 게 나는 오히려 벌을 주시려 합니까? 내가 아니라 저들을 벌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4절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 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땅에 기근도 오고 동물들도 고난을 당하고 적들은 공격당하는 거, 이게 왜 이렇습니까? 이것은 저들, 악을 행하는 자들, 저들의 죄 때문에 이 땅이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닙니까? 근데 정작 우리는 그들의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데 왜 악한 자들은 오히려 형통하고 복을 받고 행복하게 삽니까? 5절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에는 어찌하겠느냐? 이제 5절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답변이죠. 예레미야가 막 하나님께 따지죠. 왜 악한 자들이 형통하고 그 악한 자들 때문에 오히려 선한 자들이 고난당하고 있다. 왜 이렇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의 그 대답은 네가 고생하는 건 내가 안다. 그리고 남들이 거짓말하며 형통하게 사는 거 그렇게 이상하고 힘드냐? 왜 그런지 아냐? 왜 네가 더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하고 시험당하는지 아느냐? 그거는 너를 단련시키며 시험하는 것이다. 네가 그냥 평상대로 산다면, 편안한 땅에 거한다면, 그냥 남들처럼 산다면 편안하게 살 수 있다. 그러나 요단 강물이 넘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도 우리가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죠. 창파가 왔을 때에 생명줄 던져, 생명줄 던져 그들을 건지는 일. 그 일 감당할 때는 어떻게 하려나. 그래서 보행자와 달리려 하는 것이 아니라 너를 연단하고 훈련하여서 경주하는 말과 함께 달리게 하려고. 그리고 형제가 강물에 빠져가지고 막 떠내려갈 때에 그때 생명줄 던져서 헤엄치고 들어가서 그를 막 건져낼 그런 능력을 주기 위해서 너를 단련하는 것이다. 네가 사탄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형제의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내가 너를 단련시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그래서 예레미야야, 네한테 뭐 좋은 말, 달콤한 말 하는 형제나 가족이라 하더라도 속지 말라는 거죠. 아무리 가까운 사람들이 와도 야, 뭘 그렇게 고생하면서 사냐, 적당하게 남들처럼 하면서 살지, 내가 도와줄게 라고 속이는 말 듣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의 연단과 시험을 통하여 경주하는 말과 달려낼 수 있고, 형제가 물에 빠졌을 때는 수영에 들어가서 그를 건져낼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르라는 것이죠.
17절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반드시 그날을 뽑으리라. 뽑아 멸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지금은 그들이 형통하는 것 같이 보이지? 결국은 그들은 심판으로 나아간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사람이 보기에는 우리의 삶, 이 100년의 삶이 정말 길고 영원한 삶처럼 보이죠. 그러나 금방이죠. 진짜 영원한 삶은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죠. 지금 형통하고 잘되고 부하고 행복하고 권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잠시죠. 곧 닥치는 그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그들은 문 밖 어두운 곳에 던져지고 땅을 치며 후회하며 고통스러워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고난은 하나님의 일에 사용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고난과 시험 가운데에 던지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죠. 걷고 뛰며 땀을 흘리게 하시는 것은 나중에 경주마와 경주하는 말과 겨루어야 되기 때문이고, 창수가 나고 사람이 떠내려갈 때 생명줄을 던져 구원하는 그 일 시키기 위하여 우리를 고난과 시험과 연단을 통해서 군사로 양육하시는 것이죠. 우리를 다루시는 그 하나님의 연단과 시험을 통하여 주님의 군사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경주마와 겨루어 이기고 창수에 생명줄을 던져 생명의 복음으로 형제를 구원하는 그 선교 사명 감당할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Parçalanıyor yani.